머릿속으로 한국어를 먼저 떠올리고서 그것을 영어로 말하다 보니까 한국인이라서 하기 쉬운 그런 실수 하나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부사 앞에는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라는 법칙이에요. 자, 여러분 간단하게 해볼게요. 예를 들어 나 거기 갔어 라는 문장이 있어요. 나 거기 갔어. 그러면 여러분들은 I go to there 혹은 과거 시제로 I went to there 이라고 떠올리세요. There는 부사입니다. T-H-E-R-E, there는 부사예요. To를 쓸 수가 없어요. I go there, I go there. 과거 시제로 말할 땐 I went there, I went there 하고 전치사 to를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. T-H-E-R-E, there만의 문제냐고요? 또 그렇지는 않아요. There뿐만 아니라 부사가 상당히 많죠. 또 우리 일상에 회화적으로 많이 쓰는 부사들을 몇 개 또 준비해봤는데 또 그중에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. 해외로 갔어. 해외로 가다 할 때 또 로를 to라고 생각을 하세요. I go to abroad 라고 하시죠? 근데 I go to abroad가 안 됩니다. 왜냐면 abroad는 부사기 때문에 I go abroad, I go abroad. 역시나 과거 시제로 말할 땐 I went abroad, I went abroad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I studied abroad, I studied abroad. 역시 부사 앞에는 전치사를 쓸 수 없다. 핸드폰에서 스마트폰으로 앱 이용하면서 인터넷의 세계에 우리가 흠뻑 취해 있습니다. 그러면 인터넷에 가다, 온라인에 가다 이런 표현도 영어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I go to online이 아니라 온라인 얘도 부사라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I go online, I go online. 과거 시제로 I went online, I went online. 왜 우리가 위층으로 가거나 아래층으로 가는 경우 있잖아요. They are going upstairs. 자, going to 하시면 안 되겠고요. They are going downstairs. 그쵸? They are going downstairs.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they are going to downstairs 하면 안 되겠다. 왜냐? 부사 앞에는 전치사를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쓰이지 않아요. 아시겠죠? 걸어 올라간다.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going upstairs 아니라 walking upstairs 하면 돼요. He is walking upstairs. 혹은 he is walking downstairs. 그죠? He is walking downstairs. Upstairs, downstairs. 이 부사들 앞에도 전치사를 쓰면 안 되겠습니다. 부사 앞에 전치사 쓰면 안 돼요, 여러분. 위치 정보를 말을 할 때는 저희가 정말 다양한 부사들, 사실 오늘 이 영상에 나오는 부사들만 이용하더라도 웬만한 위치 정보들을 다 말할 수 있거든요. 부사기 때문에 앞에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면서 거기로, 거기에서, 해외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, 당연히 영어에서도 전치사를 쓰는 게 아닐까 하고 일단 말로 뱉고 봐요. 근데 그러한 부분들이 작은 실수들이니까요. 또 작은 실수들이 모이면 그죠? 실력적으로 좀 저평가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작은 실수들부터 잘 잡으며 기초부터 하나하나 잘 잡아가시기 바랍니다.